안녕하세요. 호치민시 한국국제학교 1학년 친구 여러분. 오늘은 9번째 수학 시간입니다. 저번에 말했듯이 오늘은 1단원, 2단원 내용을 정리해보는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먼저 문제를 풀 수 있는 종이와 그리고 쓸 수 있는 연필, 그리고 맞는지 틀렸는지 확인할 수 있는 빨간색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만약에 집에 빨간색 색연필이 없는 친구는 그냥 연필로 동그라미 X를 치면 됩니다. 선생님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1점 찍고 그 옆에 정답을 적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정답 확인을 했을 때 정답이면은 동그라미, 틀리면은 X를 쳐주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2번 문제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2 점 찍고 난 다음에 옆에다가 정답을 적어주는 거예요. 그럼 1단원 퀴즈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문제를 보여준 다음에 별도의 시간을 주지 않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 거예요. 만약에 문제를 덜 풀었는데 선생님이 넘어간다 하면은 영상을 잠시 멈춘 다음에 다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1번 문제입니다. 오리의 다리는 모두 몇 개일까요? 그림을 보고 오리의 다리의 개수를 1점 한 다음에 그 옆에 몇 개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2번 문제입니다. 바르게 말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민수, 복숭아는 셋입니다. 해리, 참외는 하나입니다. 윤형, 사과는 둘입니다. 그림을 보고 바르게 말한 친구 이름을 써주세요. 2점 한 다음에 친구 이름을 써주면 됩니다. 3번 문제입니다. 수가 5인 것은 어느 것인가요? 그림을 보고 5개가 있는 것의 이름을 써주면 됩니다. 공, 풀, 주사위 중에서 하나를 써주세요.
4번 문제입니다. 수를 쓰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의 번호는 어느 것인가요? 숫자 1, 2, 3, 4, 5가 있는데 각각 쓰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잘못된 숫자가 있는데 과연 그 숫자가 무엇인지 4번 한 다음에 그 옆에 수를 써주면 됩니다. 5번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쓴 수를 바르게 고쳐 써보세요. 옆에 토끼가 몇 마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학생이 토끼가 4마리가 있네 라고 했는데 실은 4마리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이 맞는 숫자를 5번 한 다음에 옆에 수를 써주면 됩니다. 6번 문제입니다. 수를 세어보고 맞는 것을 써보세요. 지금 클립 그림이 몇 개가 그려져 있어요. 과연 이게 몇 개인지 수를 세어보고 5, 6, 7, 8, 9 중에 몇 개인지를 6번 한 다음에 써주는 거예요. 7번 문제입니다. 네 번째에 있는 과일 이름은 무엇인가요? 지금 그림에는 사과, 바나나, 포도, 딸기, 귤이 있는데 과연 넷째에 있는 과일의 이름이 무엇인지 7번 한 다음에 이름을 써주면 됩니다. 8번 문제입니다. 친구의 집은 각각 몇 층인가요? 현석이네 집은 몇 층에 있고 선인의 집은 몇 층입니다. 8번 한 다음에 먼저 현석이네 집이 몇 층인지 숫자를 쓰고 그 다음 그 옆에 선인의 집이 몇 층인지 숫자를 써주면 됩니다.
9번 문제입니다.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는 무엇인가요? 그림을 보고 가장 큰 수 하나랑 가장 작은 수 하나를 같이 써주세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수를 세어 비교해 보세요. 흰색 바둑돌이 검은색 바둑돌보다 많습니다, 적습니다 중에 하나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흰색 바둑돌의 개수를 옆에다가 써주고 그 수는 3보다 큰지 작은지를 써주는 거예요. 이번 문제는 세 가지를 써야 합니다. 많습니다, 적습니다 중에 하나 선택하고 흰색 바둑돌의 개수를 적어주고 큽니다, 작습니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써줘야 하는 겁니다. 자, 잘 풀어보았나요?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는 영상을 되돌려서 다시 한번 풀어봐 주세요. 정답 확인할 준비가 다 된 친구는 선생님이랑 한번 정답 확인해 볼 테니까 빨간색 색연필 준비해 주면 돼요. 색연필이 없는 친구는 그냥 연필로 동그라미 쳐도 됩니다. 1번 문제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오리의 다리는 몇 개일까요? 너무 쉬운 문제였죠? 2개입니다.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쳐주세요. 2번 문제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바르게 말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민수, 복숭아는 셋입니다. 복숭아는 3개가 아니라 둘이죠. 그 다음 해리, 참외는 하나입니다. 노란색 참외가 몇 개 있어요, 지금? 하나 있죠. 그래서 정답은 해리가 맞았어요. 윤형이, 사과는 둘입니다. 빨간 사과는 둘이 있는 게 아니라 셋 있죠? 그래서 정답은 해리가 되는 거예요.
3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수가 5인 것은 어느 것인가요? 먼저 공은 수가 3, 풀은 수가 4, 주사위는 수가 5. 그래서 정답은 주사위가 되겠죠. 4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수를 쓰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의 수는 바로 5였습니다. 5는 밑으로 내리는 것을 먼저 써줘야 해요. 1, 2, 3, 4는 쓰는 방법이 다 맞습니다. 그런데 5만 하나가 잘못됐죠? 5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그림을 보고 쓴 수를 바르게 고쳐 써보면은 토끼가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가 있죠? 다섯 마리면은 숫자를 5를 써주는 게 맞겠죠. 숫자 5입니다. 방금 4번도 정답이 5였고 5번도 정답이 5였어요. 6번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클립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가 있어요. 정답은 7이라고 써주면 돼요. 혹시 숫자 7 쓴 사람은 7 썼어도 맞다고 해주세요. 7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먼저 첫째에 있는 과일 이름은 사과, 둘째는 바나나, 셋째는 포도, 넷째는 딸기, 다섯째는 귤. 그래서 정답은 딸기라고 적어준 게 맞겠죠? 8번 문제입니다. 현석이네 집은 지금 1층부터 세어보면은 1층, 2층, 3층에 있고 선인의 집은 4층, 5층, 6층, 7층, 8층, 9층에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3이랑 9를 써주면은 맞는 거예요. 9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0부터 9까지의 수가 있는데 가장 큰 수는 9가 되겠고 가장 작은 수는 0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9와 0이 맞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제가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한번 같이 선생님이랑 해볼게요. 흰색 바둑돌이 검은색 바둑돌보다 많습니다가 맞겠죠? 그리고 흰색 바둑돌 개수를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있네요. 그러면 숫자를 6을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6은 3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맞아요. 6은 3보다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써줘야 하는 것은 많습니다. 숫자 6, 그리고 큽니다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10문제 다 맞은 친구들이 있나요? 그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열심히 열심히 1단원 공부를 한 친구들인 것 같아요. 혹시 하나나 두 개 틀린 친구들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하는 거 선생님이 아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 다음 2단원 퀴즈를 풀어볼 겁니다. 혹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선생님 좀 조금 쉬고 할게요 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췄다가 다시 해주시고, 선생님 저는 2단원 퀴즈 바로 풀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 계속 영상을 시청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2단원 퀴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상자 모양은 무엇인가요? 선생님이 그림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 농구공, 캔음료, 큐브를 준비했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상자 모양이 무엇인지 1번 하고 그 옆에 이름을 써주세요. 2번 문제입니다. 공 모양은 무엇인가요? 벌써 문제에서 정답이 나온 것 같죠? 전자레인지, 공, 저금통 중에서 여러분이 한 가지를 골라서 2번 하고 적어주세요. 3번 문제입니다. 아래 그림에서 사용하지 않은 모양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 모양이 무엇인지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공 모양 중에서 한 가지를 써주세요.
4번 문제입니다. 지금 그림을 보면은 어떤 모양의 조그만 부분만 나타나 있어요. 과연 이 모양이 무슨 모양인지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공 모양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4번 한 다음에 써주세요. 5번 문제입니다. 아래 모양 중에서 잘 쌓을 수 있는 모양을 모두 써주세요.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공 모양 중에서 잘 쌓을 수 있는 모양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를 여러분이 써주면 됩니다. 6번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잘 굴러가는 모양을 모두 써주세요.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공 모양 중에서 잘 굴러가는 모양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를 여러분이 6번 하고 써주면 됩니다. 7번 문제입니다. 잘 굴러가면서 그리고 또 잘 쌓을 수도 있는 모양을 모두 써주세요. 잘 굴러가기도 하고 잘 쌓을 수도 있는 모양 두 가지가 있어요. 상자, 야구공, 휴지, 농구공, 캔음료, 주사위 중에서 두 가지를 선택해서 7번 옆에다가 써주세요. 8번 문제입니다. 다음 모양을 만드는 데 사용한 둥근 기둥 모양은 모두 몇 개인가요? 밑에 그림을 보고 둥근 기둥 모양이 모두 몇 개인지 8번 한 다음에 그 옆에 몇 개라고 써주세요.
9번 문제입니다. 상자 모양 1개, 둥근 기둥 모양 3개, 그리고 공 모양 2개로 만든 것은 1번 그림, 2번 그림, 3번 그림 중에서 몇 번인지 9번 하고 옆에 숫자를 써주세요. 10번 문제입니다. 둥근 기둥 모양과 공 모양만 사용해서 만든 것은 무엇인지 1번, 2번, 3번 중에 선택해서 10번 쓴 다음에 그 옆에 숫자를 써주세요. 자, 2단원 퀴즈를 풀어보았는데 어땠나요? 1단원보다는 조금 쉬웠죠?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 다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친구들은 영상을 앞으로 돌려서 다시 문제를 풀고 와주세요. 다들 빨간색 색연필이나 연필 준비되었죠? 그럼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1번 문제 정답입니다. 상자 모양은 바로 큐브였죠? 농구공은 공 모양, 캔음료는 둥근 기둥 모양이었습니다. 2번 문제 정답 확인할게요. 공 모양은 바로 공이었죠. 전자레인지는 상자 모양, 그리고 저금통은 둥근 기둥 모양이 됩니다. 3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아래 그림에서 사용하지 않은 모양은 바로 상자 모양을 사용하지 않았죠. 둥근 기둥 모양은 3개를 사용했고 공 모양은 2개를 사용했습니다. 4번 문제 정답은 바로 둥근 기둥 모양이 되겠죠. 밑에가 평평해 보이고 옆은 둥글둥글한 모양인 둥근 기둥 모양이 정답이었습니다. 5번 문제 정답. 잘 쌓을 수 있는 모양은 바로 상자 모양이랑 둥근 기둥 모양, 이 두 가지가 되겠죠.
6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잘 굴러가는 모양은 바로 둥근 기둥 모양이랑 공 모양이 됩니다. 즉, 우리 둥근 기둥 모양은 잘 쌓을 수도 있고 잘 굴러갈 수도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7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바로 나왔네요. 그쵸? 잘 굴러가면서 쌓을 수도 있는 모양은 바로 둥근 기둥 모양이었죠? 둥근 기둥 모양의 그림은 바로 휴지랑 캔 음료가 되겠습니다. 상자는 상자 모양이고 야구공, 농구공은 공 모양, 그리고 주사위는 상자 모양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밑에 그림에서 사용한 둥근 기둥 모양은 밑에 3개가 깔려 있는 게 보이나요? 정답은 3개가 됩니다. 상자 모양은 모두 몇 개 사용했어요? 상자 모양은 2개 사용했죠? 그럼 공 모양은 몇 개 사용했어요? 공 모양은 3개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 9번 문제입니다. 상자가 하나, 둥근 기둥이 3개, 그리고 공 모양이 2개인 것은 바로 정답 2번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둥근 기둥 모양이랑 공 모양만 사용해서 만든 것은 바로 3번이 되겠죠? 1번, 2번에는 상자 모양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2단원 퀴즈도 다 풀어보았어요. 혹시 우리 1학년 친구들 중에서 1단원도 다 맞고 2단원도 다 맞은 친구 있을까요? 와, 선생님은 그 친구들 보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을 위해 선생님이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우리 이렇게 1단원 내용, 2단원 내용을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3단원 공부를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게 될지 아니면 학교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다음에는 3단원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모두 건강하고 안녕!